자, 이번에는 전체 여러가지 효과 중에서 필터를 이용하는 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카테고리에서 필터를 선택을 합니다. 필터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효과들이 나타나는데, 백을 밝게 외에 sepia tone, aqua 여러가지 항목이 있는데, 자, 이번에는 눈 오는 날을 선택을 합니다. 자, 오른쪽에서 위쪽에 HD라고 표시되어 있는 눈 오는 날을 더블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사진 선택을 합니다. 역시 동일하게 사진 선택을 하고 최근에 사용했던 사진을 지정을 합니다. 최근에 사용했던 사진 하나 선택하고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역시 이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하는데, 지금의 크기는 앞에서 사용했던 화면 비율을 유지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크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 가로를 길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로를 좀 더 가로만 이렇게 길게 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거의 뭐 직사각형이 되도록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선택하는 크기대로 효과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크기를 자신이 사용할 크기를 적절하게 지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가로를 좀 길게 해서 지정을 하고, 자, 자르기를 실행을 하면은 등록이 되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메뉴에 보면은 자, Add Snow, 즉 눈 내리는 효과를 사용할 거냐 말 거냐를 선택해 주는 항목하고, film gain을 해줄 거냐 말 거냐, 그 다음에 텍스처를 배경 쪽에 사용할 거냐 말 거냐인데, 지금은 텍스처나 프레임, 즉 액자는 사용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배경을 지금 보여지는 회색 빛깔이 아니고 자신이 사용하고자 하는 텍스처를 사용하고 싶으면은 텍스처 중에서 자기가 사용할 텍스처를 선택하고, 프레임도 지금은 프레임이 없는 건데 프레임을 사용하고 싶으면은 역시 사용하고자 하는 프레임, 그 다음에 라이트 이펙트도 역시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데 자기가 사용할 라이트 이펙트로 선택을 합니다. 자, 세부적인 옵션 텍스처, 프레임, 라이트 이펙트 3개 중에서 선택을 하고, 꼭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다시 사용 안 함으로 체크를 해서 선택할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전체 선택이 끝나면은 이동을 클릭을 하고 잠시 기다리게 되면은 사용자가 지정한 크기에 또 사용자가 지정한 눈 내리는 효과에 텍스처까지 들어가고, 바깥쪽에 보면은 테두리가 만들어지는, 즉 액자의 프레임이 있는 형태로 편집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미 앞에서 공부한 거랑 똑같이 클릭을 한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실행을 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 저장할 폴더를 찾아서 이동을 한 후에 파일 이름을 이번에는 P3이라고 입력을 하고 저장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편집한 내용이 파일로 저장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하기 위해서 자, 필터를 다시 클릭을 합니다. 필터를 클릭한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 효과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이 효과가 어떤 효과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어지는 세피아를 선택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합니다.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잠시 기다리게 되면은 현재 효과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오른쪽에 보여지는데 사진 선택을 합니다. 사진 선택을 하고 최근에 사용했던, 만약에 다른 사진을 사용하고 싶으면은 앞에서 공부한 거랑 마찬가지로 PC에서 업로드를 해도 되지만 최근에 공부했던 내용들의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곳에서 최근에 사용했던 사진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지정을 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또 자르기 화면이 나타나는데 마찬가지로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한 후에 자르기를 클릭하고 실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콘트라스트 레벨이 있는데 노멀로 할지 좀 진하게 할지 소프트로 할지를 선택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하나하나 해보고 나서 자신이 원하는 레벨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겠고, 텍스처도 역시 앞에서 이미 설명을 했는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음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특정한 텍스처를 사용하고 싶으면 해당 텍스처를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라이트 이펙트라든지 프레임도 앞에서 설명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따로 설명을 하지 않고, 자, 이 상태에서 이동을 클릭을 하고 또 잠시 기다리게 되면은 세피아 톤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을 해서 이번에는 P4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이제 왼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 뭐 프레임도 있고 인사도 있고 그림도 있고 빈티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각 항목마다 이렇게 찾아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형태의 템플릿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차분하게 시간을 가지고 살펴보면서 자신이 필요로 하는 템플릿을 선택을 하고 사진을 선택을 해서 원하는 이미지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